오늘 말씀에서 바울은 구원받기 이전에 허물과 죄 가운데에서 진노의 자녀들이었던 우리들의 모습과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인하여 구원을 받은 우리들의 모습을 대조해 주고 있습니다. 바울의 고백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로 세상 풍조를 따르며 죽을 수밖에 없는 저와 여러분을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려주셨습니다. 그렇기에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의 자리는 100% 하나님의 은혜이며 8절 말씀처럼 우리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값없는 선물이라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오늘은 주님 앞에서 참회를 의미하는 재를 머리에 얹거나 이마에 재로 십자가를 그리며 죄사함의 은총에 감사하는 사순절의 첫날인 재의 수요일이어서 이런 바울의 고백이 더 뜻깊게 다가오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로 값없이 구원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잊고 내 스스로를 높이고 자랑하고자 하는 마음이 여전히 제 안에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또한 하나님 앞에서 나는 죽었노라 고백하며 다짐을 해보지만 여전히 죽지 않고 내려놓지 못하고 있는 저의 모습이 있음을 주님 앞에서 다시금 고백하게 됩니다. 말씀을 함께 묵상하는 여러분은 어떠하신가요? 우리는 매일 주님의 십자가 앞에 나아가 여전히 죽지 않은 내 자신을 내려놓고 나는 죽고 예수로 살아가는 인생이 될 수 있어야 합니다. 주님은 우리가 죽고 예수로 살아가는 인생이 되게 하고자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돌아가심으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셨습니다. 오늘 하루도 사순절을 시작하며 모든 순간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값없이 주신 은혜의 선물임을 기억하며 나는 죽고 예수로 살아가는 인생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내가 죽고 예수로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